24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의 두 꽃밭 가나의 넓이가 같을 때 꽃밭 나의 가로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가의 넓이부터 보겠습니다. 가는 큰 정사각형 넓이에서 요 작은 정사각형 넓이를 빼주면 되죠. 그러면 큰 정사각형이 x 플러스 4의 제곱이고 작은 정사각형은 3의 제곱입니다. 자, 전개를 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마이너스 9가 되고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이 됩니다. 자, 이 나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세로가 x 플러스 1인데 가로를 모릅니다. 그죠? 넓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x 플러스 1과 가로 길이를 곱한 것이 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이 돼야 됩니다. 자, 인수분해 해주시면 자, x 7x 더해서 8x 되죠. 그러니까 식이 x 플러스 1, x 플러스 7입니다. 자, 따라서 <clears throat> 요 길이는 그대로 세로 길이, 요 길이가 가로 길이가 되겠죠. 가로 길이는 x 플러스 7이 됩니다.